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We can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We could check the vibe up in the room.
In the room now.
Just saying I'm not one to just talk, babe. So tell me what we gonna do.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bet. Come over, come over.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더핀브라더스 쭈입니다. 오늘은요 전라도 광주에 인싸들만 간다는 아주 핫한 맥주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바로 시즐 시즐 시즐펍 시즐 시즐펍 펍 씨즐펍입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시죠.
수완 지구대에서 씨즐펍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200m로 굉장히 가깝습니다. 지구대에서 걷다 보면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오른쪽 횡단보도로 건너줍니다. 그대로 계속 앞으로 걷기만 하면 짜잔! 씨즐펍 도착입니다.
자, 씨즐펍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아, 여기 매장 분위기가 외국의 고급 맥주바 느낌도 나고요. 맥주 브랜드 로고를 디자인으로 활용하셔서 한층 더 펍 분위기가 사는 것 같습니다. 또 광주 하면은 야구 도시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 씨즐펍 매장 내에서는 대형 스크린으로 야구 관람 응원도 할 수 있고요. 야구 관련 소품과 실제 야구 선수 사인 등 야구 관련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굉장히 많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은 굉장히 재밌고 좋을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맥주집은 맥주가 맛있어야지 생명 아니겠습니까? 씨즐펍은 저온 숙성 냉장고를 통해서 12가지의 브랜드 생맥주를 즉석으로 즐길 수 있다는 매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오늘 한번 그 매력에 푹 빠져보려고 합니다. 저는 스텔라 생맥주랑 가장 인기 있는 안주 메뉴죠. 크리스피치킨, 떠먹는 고르곤졸라피자, 스테이크 샐러드 이렇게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주문 부탁해요. Cheers.
자, 주문한 씨즐펍의 대표 메뉴들이 이렇게 다 나왔는데요. 와, 비주얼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또 음식을 먹기 전에 제가 또 야구 팬이다 보니까 이렇게 야구 유니폼을 입고 제대로 한번 씨즐펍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즘 또 피맥이 대세잖아요. 여긴 또 고르곤졸라 피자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가 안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요. 고구마 소스도 같이 있는데 여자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와, 치즈 늘어난 거 보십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전문점 떠먹는 피자 못지않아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안에 달콤한 고구마 소스가 치즈랑 같이 있으니까 물리는 맛도 없고요. 굉장히 고소하니 맛있는데요? 맥주랑도 같이 먹어볼게요. 뭐야, 목 넘김 뭐야. 스텔라를 저는 항상 병맥주랑 캔맥주로만 이렇게 즐겼었는데 생맥주를 즐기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가장 맥주가 맛있는 온도가 0도인데 이 0도씨에서 일정하게 맥주의 본연의 맛을 더 올리고 단점을 더 줄여서 더 맛있는 맥주를 만드셨다고 합니다. 스텔라 생맥주를 먹었으니까 다음 생맥주도 먹어봐야겠죠? 기네스 생맥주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벌써 두 번째 잔 기네스 생맥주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보면 그 CF의 광고에 나오는 그런 맥주 같지 않아요? 기네스 생맥주도 다크하다. 병맥주나 이런 걸로 먹으면 뒤에 약간 씁쓸한 맛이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생맥주로 즐기다 보니까 뒤에 씁쓸한 맛이 전혀 없고 기네스 그 특유의 장점만 딱 살아있는 그런 맛이에요. 맥주의 소울메이트죠. 우리 치느님 크리스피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냉동닭이 아닌 냉장닭으로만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해요. 냉장닭이라서 그런지 육즙도 아주 풍부합니다. 여기가 맥주 한잔 하기로 오는 것도 좋지만 데이트 장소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각종 모임이나 이런 것도 오시기에 굉장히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안주들이 너무 훌륭하고 맥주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hot place가 딱 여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다음은 제가 잘 나간다 스테이크 샐러드거든요. 스테이크 샐러드. 먹기에 아까울 정도로 비주얼이 너무 이쁜데, 스테이크도 저는 몇 조각 그냥 대충 나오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퀄리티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 여러분? 레스토랑에 나오는 딱 그 스테이크 거의 뭐 뒤처지지가 않네요. 스테이크 샐러드는 여성분들이 진짜 엄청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메뉴예요. 야채 아삭하고 신선하죠. 여기는 맥주뿐만 아니라 이렇게 식사를 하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씨즐펍은 이벤트 행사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맥물리에라고 들어보셨나요? 와인은 소믈리에가 있듯이 맥주는 맥물리에가 있는데 12가지의 생맥주 중 4가지 맥주를 랜덤으로 해서 맞히신 분들에게 사장님이 안주 상품권을 준다고 하시는데 제가 한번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가지 랜덤 맥주 도전!
자, 씨즐펍의 이벤트인 랜덤 맥주 맞추기 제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맥주 인생 한 10년 차 아니겠습니까? 빛깔만 봐도 전 자신이 있거든요. 이게 기포소부터 이 맥주가 그 맥주구나 라는 게 딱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제 앞에 있는 맥주가 어떤 맥주인지 다 알고 계실 텐데 1번 맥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 맥주를 맞춰서 안주 상품권을 타보도록 할게요. 아, 1번 맥주는 풍차의 튤립의 향기가 싹 나는 게 약간 네덜란드 에델바이스 맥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에델바이스 맞나요? 에델바이스 약간 느낌이 나고요. 두 번째 맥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목 넘김이 깔끔하고 향이 진한 게 칭따오 같습니다. 세 번째 맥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 친구는 확실하네요. 대한민국 대표 맥주죠? 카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맥주. 벨기에 또 다른 대표 맥주죠. 호가든인 것 같네요. 네, 과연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되실지. 감독님, 최종 결과 어떻게 되시죠? 저요? 저 솔직하게 3개는 맞았을 것 같아요.
1번부터 말해드릴게요.
네?
1번 아까 먹었던 스텔라고요.
<laughs> 스텔라라고요? 또 맛이 완전 다른데? 뭐 하나 정도 틀릴 수 있죠.
네, 2번 하이네켄이고요.
하이네켄이요? 3번이요?
3번 정답 칭다오고요.
<laughs> 4번. 호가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4번이 카스인가요? 확실한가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먹고 오겠습니다. 정말 내가 맥주에 일가견이 있다, 내가 맥주에 매니아다 하신 분들은 도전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상품도 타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확실한 거는 맥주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오늘은 전라도 광주에 있는 씨즐펍에서 함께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씨즐펍에 오셔서 다양한 생맥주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수라 발발타. 하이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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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거 다 안 꽂히냐? <laughs>